HD한국조선해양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윤팀장입니다. 네, 12월 3일 수요일이죠. 네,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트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또 2% 상승한 모습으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오늘 우리 이 HD 한국조선해양의 흐름을 좀 보시면요. 많은 분들이 좀 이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이게 오늘 왜 이렇게 흔들림이 없지? 드디어 상승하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맞습니다. 오늘 나온 이 상승은요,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흐름이 바뀌는 초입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왜 이런 흐름이 나왔는지 아주 쉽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HD 한국조선해양이 오른 이유는요, 이 수주 사이클이 다시 켜졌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조선주 전체에 강한 흐름을 만드는 이슈들이 쏟아져 나왔잖아요, 여러분. 이 카타르 LNG선 프로젝트 재가동 기대감과요. 글로벌 선가 상승이 3개월 연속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예요, 여러분? 이 LNG 암모니아선 발주 문의가 확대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유럽, 중동 선사들이 신규 발주를 증가하고 있거든요. 이 모든 게 우리 이 HD 한국조선해양의 주력 사업과 직결된 호재들입니다. 특히 우리 HD 한국조선해양은요, 이 LNG 암모니아, 그리고 친환경 선박 기술만큼은요, 정말 세계 최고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반등은요, 여러분, 분명히 올라갈 명분이 확실해진 자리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오늘 시장이 크게 반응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었죠. 이 현대차가 선박 그리고 트랙터용 수소 연료전지를 개발 본격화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HD 한국조선해양과 부산대가 직접 MOU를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이 수소 생태계에서 선박, 항만까지 확장하겠다. 이게 왜 조선주들 투심을 바로 자극했냐면요, 여러분. 이 수소 선박 시대의 주도권을 우리 한국이 가져가는 흐름이 공식화된 겁니다. 지금 전 세계가요, 여러분, 이 디젤, 그리고 LNG, 그리고 암모니아, 그리고 수소로 이렇게 이 친환경 전환 사이클이 엄청 빠르게 진행 중인데요. 지금 자동차는 현대, 그리고 선박은 HD 한국조선해양이 맡아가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조선주 중에서도 우리 HD 한국조선해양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자, 그러면 차트가 오늘 왜 이렇게 단단하게 상승을 했냐? 이건요, 여러분, 이미 외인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 흐름이었기 때문이거든요. 지난 며칠 좀 지루하게 루즈하게 가는 모습 때문에 여러분들도 많이 걱정하셨잖아요. 왜 안 갈까? 거래도 줄고 캔들도 힘이 없고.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봐야 돼요. 외인들은요, 조용히 조용히 저점에서 매집을 한 거고요. 거래량 줄이면서 바닥을 다지는 겁니다. 중요한 건요, 여러분, 이 120선.
121선 절대 이탈을 안 합니다. 오늘 호재가 터지자마자 바로 이렇게 반응을 보여줬잖아요. 이건요, 여러분, 이탈시키려던 구간이 아니라 올라가기 전에 숨고르는 구간이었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면 외인들의 흐름을 봐야 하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우리 HD 한국조선해양은요, 이 외인의 매수, 외인의 매수 이후에 3에서 5일 이후에 본격적인 시동을 걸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우리 HD한국조선해양은요, 외인의 방향성이 먼저 잡히고 그리고 나서 개인들이 뒤따라 붙는 구조거든요. 이게 조선업 전체의 고유 패턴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외인들이 먼저 저점 매수를 하고 그리고 2, 3일 조용히 쌓아요. 쌓아난 다음에 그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시세가 나온다. 자, 그러면 지금은 어떤 단계일까요, 여러분? 외인들은 이미 지난주부터 저점 구간에서 물량을 채우고 있어요. 오늘 호재가 터지면서 이렇게 반등이 나와줬잖아요. 그리고 본격적인 방향을 정하는 건 언제다? 내일이다. 그러니까 이 다음 캔들. 그래서 제가 딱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 이 다음 캔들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외인들 이 저점에서 매집을 하고 그 뒤에 움직이는 흐름이 대부분 목요일 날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목요일 이 다음 캔들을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흐름을 정리해 드리자면요, 여러분, 우리 HD 한국조선해양은 이제 올라가기 직전에 자리에 와 있다라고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이 수소 선박 모멘텀 살아있죠. 그리고 현대차 수소 전략과 직접적인 연결이 있어요. 그리고 LNG, 이 암모니아 슈퍼사이클이 개시가 됐고요. 외인들의 저점 매집은 이미 끝났습니다. 자, 목요일날 본격적인 방향성이 잡힐 거고요. 이 차트 이탈 없이 버팀을 성공했다. 이건 여러분 단순히 그냥 반등한 게 아니라 이 12월 조선주 랠리 시동을 알리는 첫 신호였다라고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네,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내일 캔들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외인들의 패턴상 본 흐름이 내일 나오기 때문이거든요. 우리 이번 조선주 랠리, 이 upside까지 다 대응하면서 같이 먹고 나오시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 네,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니, 윤 팀장, 그러면 우리 어차피 HD한국조선해양 올라갈 거잖아. 그냥 나 지금 사서 그냥 쭉 들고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 주시거든요, 여러분. 될까요? 안 돼요. 우리 개인들 자금이 어떻습니까? 솔직히 한정적이잖아요. 막 우리가 몇백억, 몇천억 이런 자산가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돈 많은 세력들, 이 외인들을 상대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이들의 의도를 먼저 파악해야지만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HD한국조선해양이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여러분, 이렇게 등락 없이 매일 one way로 오를 수 있는 종목은 단 한 종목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 이 돈 많은 외인들도요, 이런 등락을 이용하면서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이 등락을 이용한 매매를 이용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등락을 이용한 매매만 잘해도요, 우리 계좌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아세요? 그냥 사서 쭉 기다렸다 여기서 팔았어. 이 사람이 나 3% 벌었어 라고 자랑할 때요, 우리는 이런 등락을 통한 매매를 이용하게 되면요, 15에서 25%를 벌어갈 수 있는 거고요. 네, 남들이 20% 벌었어 라고 자랑할 때 우리 계좌에는 100%, 200%까지도 찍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나 많이 차이가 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고 말씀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니, 윤 팀장, 너는 꼭 이렇게 올라가면 팔라 그러더라. 이거 더 올라갈 것 같은데. 너는 꼭 이렇게 떨어지면 사라더라. 이거 더 떨어지면 어떡해? 라고 하시는데요. 보세요, 여러분. 이게 바로 외인들의 매매법이고요. 네, 외인들의 매매법이고 이게 바로 돈이 돈을 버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여러분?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냐. 이게 제일 중요한데 제가 이걸 귀신같이 잘 찾습니다. 제가 출근해서 하는 일이 뭐겠어요, 여러분? 수급 분석하죠. 차트 분석하죠. 기업 분석하죠. 호가 분석하죠. 뉴스는 또 기본이죠. 증권사 리포트 매일 아침 읽죠. 목표가 매일 체크하죠. 그만큼 정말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시장을 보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는 데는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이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방송을 연초부터 놓치지 않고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은 수익 많이 가져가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최근에 저한테 변동성이 이렇게 심하다 보니까 연락이 와요. 무슨 연락이? 아니, 윤 팀장, 나 방송을 늦게 봤어. 이제라도 들어가면 되나? 이런 연락이 오거든요. 우리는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팔고 나왔어. 한 10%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요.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데 늦게 봤다고 방송을 여기서 들어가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거거든요. 될까요, 여러분? 안 돼요. 정말 변동성이 이렇게 심한데 잘못하면 큰 손실 보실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 이 수익 극대화가 1순위인 사람인데요. 2순위는 뭐다? 리스크 관리다. 네. 정말 여러분들 잃는 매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연락을 받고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예 방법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러분. 제가 그냥 숟가락을 들고요. 여러분들 입속에다가 다이렉트로 보내드릴게요. 어떻게? 문자로. 네. 여러분 다들 핸드폰 갖고 계시잖아요. 잠시만요.
위에 보이시나요, 여러분? 010-8697-0475번. 이게 제 개인 번호예요. 네, 여러분. 정말 이 번호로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께 선물 같은 수익 드릴 거거든요. 선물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겠어요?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면 아, 내 소중한 구독자님이 내 방송을 보고 연락 주셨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일일이 다 저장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장중에 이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 나올 때마다 다이렉트로 보내드릴게요. 정말 이러면 수익 놓치는 일 없이 모두 가져갈 수 있으시잖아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도와드릴게요. 010-8697-0475번으로 선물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말 바로바로 대응하시면서 바로바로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다이렉트로 매수, 매도 타이밍 잡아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정말요. 우리 지금 HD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는요. 특히 지금 이 자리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봐요. 왜냐면요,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정말 대응만 잘해주셔도요, 여러분, 정말 수익 극대화 그 이상, 그 이상도 가능한 자리고요. 이 upside 다 먹고 나올 수 있는 자리거든요. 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말요, 여러분, 저는 수익 많이 내드릴 자신이 있어요. 자신하거든요. 수익 많이 나면요, 인증 문자 많이 보내주세요. 제가 또 이 인증 문자 받으면 얼마나 뿌듯합니까? 하나라도 더, 한 번이라도 더 수익 내드리려고 여러분께 노력해서 말려드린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언제든지 수익 인증 전화, 인증 문자 환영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정말 대가성 바라는 거 없이 무료로 좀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대신 우리 시청자님들께 부탁드릴 건 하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네, 맞아요. 채팅창 눈치가 진짜 빠르죠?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요, 제 채널, 제 방송, 제 영상을요, 정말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이 구독과 좋아요가 필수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몇몇 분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니, 윤 팀장, 그래, 너 주식 잘하는 건 알겠어. 알겠는데 왜 그렇게 남들을 챙기냐. 그냥 너 혼자 수익 보지. 이렇게 말씀을 주시거든요, 여러분. 제가요, 정말 이 유튜브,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이 7, 8년 전쯤에는요. 네, 제 주식 계좌에 마이너스 3억 이상이 찍혔던 사람입니다. 네, 여러분. 정말 이때는요. 제가 남편한테 말도 못했어요. 남편한테 정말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말도 못하고 혼자 끙끙 앓았습니다. 네, 제가 아들 하나 딸 하나 키우고 있는데 이 소중한 아이들을 두고 정말 한강에 가야 되나? 이런 나쁜 생각까지도 했었어요. 네, 너무 힘들고 너무 외로운 거예요. 이때 내가 왜 그렇게 잃는 매매를 했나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이때 제가 여러분 혼자서 혼자서 책을 보면서 주식을 하던 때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 주식을 알려주는 이 선생님도 한 명 없었고요. 같이 이야기 나눌 동료조차 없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잘못된 방법으로 매매를 해도 나한테 잘못됐다 말해줄 사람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 손실 볼 확률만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잃는 매매를 했구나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게 7, 8년 전이니까 제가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이때 진짜 힘들었거든요, 여러분. 제가 지금은 주식으로 돈을 좀 많이 벌고 있잖아요. 제가 여러분 주식으로 돈을 벌고 제일 뿌듯한 게 뭔지 아세요? 우리 아이들 먹고 싶다는 거, 입고 싶다는 거, 다니고 싶다는 학원 편하게 보내주는 거. 전 이게 제일 뿌듯하거든요, 여러분. 정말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해봐서 압니다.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외로운지. 정말 제가 이때 돈을 잃으면서 깨달은 건 단 하나예요. 주식은 정말 필수지만 알려주는 선생님도 필요하고 같이 가는 동료도 필요하구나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어요, 이때. 네, 여러분. 정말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의 선생이자 동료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네. 이런 이유로 아직도 이 7, 8년 전에 저처럼 혼자서 잃는 매매 하시는 분들이 있는 걸 아니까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에 제가 유튜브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정말 제가 이 이론적인 뭐 이런 걸 알려드리려고 싶은 게 아니에요. 이런 차트가 좋다, 저런 차트가 좋다 이런 걸 알려드리고 싶은 게 아니고요. 정말로 실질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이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 여러분 이것만 알아도요. 옛날에 저처럼 절대 잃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네, 좋습니다. 같이 수익 보시면서 같이 가시자고요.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네, 이런 이유로, 네, 지금 이런 이유로 유튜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오늘 방송 또 늦은 시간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소중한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또 제가 선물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제일 좋아하는 종목 갖고 왔어요. 맞아요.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종목은요, 이 SMR. 핫하죠, 여러분. SMR과 연관이 있는 종목으로 준비를 해왔어요. 제가 또 SMR과 연관이 있다 그러면 대부분 원전주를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원전주가 아니라 보안 관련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 SMR과 원전의 차이를 정확하게 아시는 분들은 또 보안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수많은 수많은 보안 관련주 중에서도 지금 급등 자리에 나와 있는 종목으로 준비를 해왔어요. 왜냐? 지금 채팅창 보시면 아시겠죠, 여러분? 시드가 부족해, 윤팀장. 나 지금 종목에 물려있어, 윤팀장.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요. 제가 아예 종목을 준비해 왔습니다. 지금 당장 시드가 좀 부족하시더라도 종목에 좀 물려 있다고 하시더라도 네, 여러분 오늘 이 종목 다들 알아가셔서 이 종목 통해서 큰 수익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선물 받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네. 010-8697-0475번으로 선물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네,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브리핑까지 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정말 오늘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네, 정말 오늘 모든 분들, 시청하신 모든 분들 이 종목 알아가셔서 이 종목 통해서 큰 수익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인사드릴게요. 윤 팀장이었습니다.